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이베이드 로블록스 게임이고요. 기존의 오분가 게임과 비슷한 방식의 게임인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쓰러진 동료를 살리거나 들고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로블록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으로 알고 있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음, 일단 지금 제가 중간에 난입한 것 같고요. 저쪽에 멀리 보시면은 쓰러진 친구들이 있어요. 저 친구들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현재 이 맵 같은 경우에는 그 오분가 같은 캐릭터들이 보이지 않는 상태고요. 투명으로 돼 있어서 보이지 않고 가까이 갔을 때 약간 화면이 흔들리면서 특수한 음향이 납니다. 그걸로 위치를 파악하면 되는 그런 맵입니다. 음, 저기 해골들이 방금 보였죠? 그 해골들은 친구들이 쓰러진 상태고요. 눈치를 봐서 친구들을 한번 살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멀리 그 쓰러진 친구가 살짝 보였죠? 살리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키를 누르면 살릴 수 있고요. 살리고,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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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What the dog doing? What the dog doing?
죽었고요. 아까처럼 오분과 같은 캐릭터가 가까이 왔을 때 들리는 사운드랑 흔들림 보셨죠? 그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이 키를 누르면 살리고 Q를 누르면 들고 도망칠 수 있습니다. 자, 친구가 이렇게 살려주죠. 그러면은 이렇게 살아납니다. 다시 한번 도망갈게요. 다른 친구들도 이렇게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도망칩니다. 아주 간단하죠? 지금 또 쓰러진 친구들도 벌써 보이고, 아마 근데 이제 거의 다 끝났을 거예요. 그 한 타임마다 시간이 짧더라고요. 아, 죽었네요. 친구가 살리러 가다. 쓰러진 친구는 없어 보여요. 저쪽에 또 지금 두 명 죽은 친구가 보이죠? 아, 살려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자, 라운드 승리를 했고요. 이렇게 일단 뭐 몸풀기 게임을 한번 했고, 이제 제대로 라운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의 맵이 보이고요. 이제 사람들이 선택하는 숫자가 많은 맵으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음, 아마 첫 번째 맵이나 세 번째 맵으로 할 것 같네요. 아, 그럼 이제 세 번째 맵이 된 것 같고요. 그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이 시작이 됐고요. 지금 준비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좀 도망가서 숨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게임에서 오분가 같은 캐릭터는 에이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숨는 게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일단 도망가 보도록 하죠. 음, 지형이 참 신기하게 생겼네요. 오, 자동으로 점프도 되고요. 어. 음. 자, 이렇게 게임이 시작됐고요. 여기 안 가지는 길인가? 올라가질 것 같은데. 어, 일단 도망갑시다. 음, 눈치 좀 보고. 음, 안 오는 것 같죠? 안 오는 것 같죠? 오나? 자, 아예 안 가지는 길인가 봐요. 자, 여기도 안 가지나? 어, 여기도 안 가지고요. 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치고, 도망치고. 오, 안 돼. 아, 아, 죽었고요. 떨어져 버려서 죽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끝까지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리도 있고, 전 저 자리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요 자리. 요 자리가 넓게 잘 보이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망갈 수도 있고요. 요 위에서 잘 지켜보도록 하죠. 음, 시작됐습니다. 과연 이 자리에 있으면 저 오분가들이 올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뭐 적에 갇혀서 움직이지를 못하네요.
음, 어, 이쪽으로 오진 않겠죠? 오지 않겠죠? 안 오겠죠? 안 오겠죠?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못 잡죠? 도망가고, 도망가고. 절대 못 잡, 아, 어, 죽었어요. 아, 꼼수만 부리다 죽었네요. 그래도 이겼네요. 자, 다시 시작됐고요. 이번엔 special round라고 하네요. 스피드라고 써있고요. 자, 어, 앞에 보이고요. 도망갈, 오, 아, 죽었어요. 아, 뒤에서 튀어나오네요. 아, 보니까 스피드라는 라운드가 오분가가 굉장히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막 하늘을 날아다니죠, 거의. 아, 어, 나 좀 살려줘. 그래, 그래. 그렇지. 친구가 저를 살려줬네요. 자, 이번에 끝까지 한번 살아남도록 해보죠. 그래, 도망가요. 도망치고 이쪽으로. 자, 다시 꼼수 자리로 가고. 보니까 꼼수 자리가 완전 꼼수 자리까지는 아니네요. 여기 있으면 도망치기 좋으니까 여기서 지켜보도록 하죠. 그래, 또 오분가, 어, 그렇지. 떨어졌죠, 오다가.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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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 도망치고, 도망치고. 그렇지, 절대 못 잡죠. 기다렸다가, 어, 이거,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도망치고, 도망치고. 친구 들 수 있나? 어, 어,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도망가고. 그렇지, 내려놓고, 치료해주고. 그렇지. 다시 꼼수 자리로 가고. 오나, 오나, 이쪽으로 오나, 이쪽으로 오나? 그렇지, 안 오고. 다시 가서 친구 살려주러 가서, 어, 죽었네? 음, 죽어있네요, 바로. 아, 나 혼자 있나? 나 혼자 살아남은 건가? 아직, 어, 아직이네. 다른 친구들도 보이고요, 아직.
몇 명 안 남았어요 이제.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잘 피해 볼게요. 저쪽에 있는 애들은 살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계속 저쪽에 다 몰려 있어가지고. 꼼수, 꼼수. 오케이. 자, 친구 한번 살려보러 갑시다. 자, 눈치 보고 이때, 이때, 이때. 자, 갑시다. 살리러 갑시다. 살리러 갑니다. 그렇지. 아, 네. 아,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살리려다가, 살리려다 죽었어요. 아, 아쉽네요. 아, 엄청 아쉽네. 이번에 좀 다른 맵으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끝까지 한번 살아나 보도록 하죠. 어, 이번엔 맵이 굉장히 넓네요. 이번에는 계속 뛰어다니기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장애물도 없고. 어디가 끝인가 이게? 한번 달려가 볼까요? 어디까지? 아, 여기가 끝이네요. 자, 이번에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쓰러진 친구가 없나 잘 보면서 애들이 투명만 안 하면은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잘 봅시다. 어, 쓰러진 친구 하나씩 나오죠? 자, 이게 이쪽에서 눈치 좀 보고 있다가 보다가 사라지면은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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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러 갑시다. 살리러 살리러 갑시다. 따, 어, 다른 친구가 살리네요. 다시 도망도망 도망치고요. 다시 이제 눈치 보고 있다가 오케이. 도망 다니면서 쓰러진 친구들을 찾아봅시다. 좀 거리를 두고요. 저 친구 쓰러질 것 같죠?
쓰러진 친구들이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있다. 자, 오, 걸렸어요, 걸렸어요. 도망치고 점프, 점프, 도망치고 도망치자, 못 잡겠쥬, 못 잡겠쥬, 도망치고 도망치고 못 잡겠쥬, 못 잡겠쥬. 자, 어그로 풀렸고요. 오케이, 튀었고요. 쓰러진 친구들이 있으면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고 도망가고. 오, 점점 가까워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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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망가, 도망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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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튀어, 튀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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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그렇지. 어그로 풀렸고요. 살았고요. 어우, 죽을 뻔했네. 일단은 친구들을, 쓰러진 친구들이 안 보여요. 어, 저기 친구다. 쓰러진 친구인가? 아, 아예 죽은 친구네요. 오케이, 클리어 했고요. 아, 참 쉽군요. 다음엔 친구들을 많이 살려보겠습니다. 자, 또 시작됐고요. 이제 오분가 캐릭터들이 바뀌었는데 special round 말고는 특별한 것 같진 않아요. 음, 저기 친구들이 하나 둘씩 쓰러지네요. 뭔가 여기저기서 엄청 쓰러지는 소리가 나죠. 올라 올라. Come on come on come on. 아무도 안 오네요. 자, 들고 도망가고. 도망갑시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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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도망가, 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clears throat> 자, 어, 도망갑시다. 도망, 점프. 그렇지. 음, 쓰러진 친구를 찾아봅시다. 어, 저기 쓰러진 친구가 있네요. 얼른 가서 살려야겠어요. 어, 다른 친구가 살렸고요. 음, 저쪽에도 쓰러진 친구들이 많네요.
오, 차도 지나다니고요. 저희 부딪혀도 죽을 것 같죠, 아무래도. 어, 이때 가서 살려야겠어요. 어, 왜 안 살려줘? 왜 안 살려줘? 어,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치고, 점프, 점프. 어, 또 어그로 끌렸어요. 도망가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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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된 김에 제가 한번 다른 친-, 애들도 어그로를 한번 전체적으로 끌어볼게요. 될진 모르겠는데. 자, 저쪽에 뺑글뺑글 돌면서 어, 저, 어, 저기 보이네요. 쟤한테 가봅시다. 자, 어디 갔어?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얼른 이쪽으로 와라. 어. 아, 중간에 친구들이 많아서 그냥 어그로가 풀려버리네요. 어, 저기 친구 살려야겠어요. 아, 이미 죽어버렸어요, 이 친구. 친구야, 정신 차려. 일어나. 바깥쪽에만 있으니까 저 오분가들이 거의 안 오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친구들이 많이 죽은 것 같죠. 음, 갑자기 저한테 오는 것 같은데? 어, 도망치고. 친구들이 다 죽었나? 저한테 몰려오는 기분인데. 하지만 절대 못 잡지. 절대 못 잡지. 어, 살아있는 친구들 있네요. 절대 못 잡지. 오케이, 또 간단하게 이겼고요. 이번에도 살아남았죠. 마지막까지 끝까지 살아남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special round. Special round가 마지막 라운드 같고요. 이번엔 꼭 살아남도록 해보죠. 아, 시작부터 친구들이 많이 쓰러지고 있죠. 자, 이번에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자, 조심조심. 없을 때. 자, 들고 도망가고. 도망 도망. 오케이, 살리고요. 다시 다시 도망. 자, 조심조심.
오, 어그로 끌렸어요. 어그로 끌렸다. 온다 온다 온다. 도망 도망 도망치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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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스피드맵이라 조심해야 돼요. 점프 점프 어 점프. 도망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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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사이로. 그렇지. 자, 살리고. 자, 또 가서 살리고. 그렇지. 어, 도망치고. 안 따라오는 것 같죠? 좀 멀리 갔다가 상황 한번 보고. 자, 뭐 이 정도면 이제 고인물이죠, 사실. 너무 쉽네요. 자, 쓰러진 친구 있나 유심히 보다가 저기 도망가고 있네요, 친구가. 어, 저기 쓰러진 친구. 아, 두 번 쓰러지면 죽나봐요. 자, 멀리서 다른 친구들 쓰러져 있나 잘 보고요. 오케이. 아직 어그로 안 끌렸어요. 자, 저기 멀리 쓰러진 친구들 보이죠? 천천히. 어, 살짝 어그로 끌렸다 풀렸죠? 자, 조금씩 앞으로, 앞으로. 어, 어, 어그로 끌렸어요. 자, 도망치고요. 점프, 점프. 자, 멀리만 도망치면 절대 못 잡습니다. 점프, 점프. 그렇지, 못 잡지. 못 잡겠쥬. 절대 못 잡쥬. 뺑글뺑글 돌기만 하면 절대 못 잡습니다. 점프, 점프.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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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 차. 어이구. 오케이, 또 살아남았죠. 자, 이렇게 승리로 마무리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재밌는 게임이었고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